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사물인터넷 그리고 정보기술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정보기술이란 뭘까요? 정보, 인포메이션을 다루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보는 누가 만들어내나요? 디바이스, 사물들, 그리고 우리 인간들이죠. 그리고 각종 기계 장치들이 만들어내는 정보들, 그리고 사람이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 이러한 정보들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기술들 중에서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다루어지는 빅데이터입니다. 빅데이터는 한 오 년 전, 사 년 전부터 우리 매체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빅데이터 전문가를 양성한다, 빅데이터 전문가가 앞으로 살아남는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던 용어입니다. 빅데이터란 무엇인가 라는 거죠. 이거를 어, 일반적으로 사물인터넷에서 빅데이터를 취급하게 되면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살펴봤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빅데이터를 다루는 강의라든지 또 다른 뭐 대학에서 다루고 있는 빅데이터의 개념하고는 약간 다르게 사물인터넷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어, 그 포커스를 다르게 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물인터넷은 기존에 연결되지 않는 새로운 구십구 퍼센트, 새로운 구십구 퍼센트, 새로운 디바이스들, 새로운 디바이스들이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사물과 사람 간의, 사물과 사람 간의 모든 활동, 연계 기록, 뭐 우리가 운동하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죠. 뭐 최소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걷는 데이터죠. 몇 걸음 걸었는지 나오게 되죠. 통계가. 이러한 기록들이 빅데이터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왜 빅데이터로 끝나지 않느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는 거는 궁극적으로 우리 사람이 잘 살기 위한 목적이에요. 사람이 기계가 일을 하는 부분을 하지 않으면서도 더 잘 살기 위한 행복의 수치가 올라가는 행복의 질이 향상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빅데이터 역시도 우리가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향후에 우리가 어떤 대처를 할 수 있느냐, 그거의 근거 자료가 되는 게 이 빅데이터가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규모로 보나 업무 수행 방식으로 보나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서 뭐 정의사항을 내려놨는데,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의 영역을 벗어나는 거, 그게 빅데이터다. 말 그대로 빅입니다. 빅. 대용량 데이터. 그리고 어떤 구별하기가 딱히 어떤 쪽이다라고 구별하기가 어려운 데이터, 이런 것들이 빅데이터 쪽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대규모 데이터로부터 저렴한 싼 비용으로 가치를 추출한다라는 거죠. 가치를 추출한다라는 거. 뭐 아주 단순하게 우리가 뭐 오늘은 만 걸음을 걸어야 되는데 오천 걸음밖에 못 걸었다라는 게 가치로서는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아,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군. 조금 더 걸어야 되겠군 하는 최소한의 가치는 이 데이터들로부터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데이터들은 하루가 지나 한 달이 지나 일 년이 되면 차곡차곡 쌓이면서 어떤 가치를 우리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 데이터의 빠른 수집 그리고 분석입니다. 빠른 수집입니다. 빅데이터의 기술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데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야 되는 데이터들도 많이 있어요. 리액션이 필요한 데이터들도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어, 화재 감지기를 예를 들어 볼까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어떤 건물에 화재가 발생해서 일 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일 층의 화재 감지기 센서는 이 온도를 감지해서 물론 연기도 감지를 해야 되겠죠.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전송을 해야 되는데 데이터를 전송하지 못해서 지시사항을 전달받지 못합니다. 즉 스프링클러를 작동시킨다는 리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한 작업들을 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데이터의 빠른 수집 그리고 처리 절차 이런 것들에 빅데이터 기술이 가미되어 있는 게 사물인터넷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의 특성은 볼륨, 크기입니다. 크기. 데이터의 크기고요. 그 다음 velocity 다양성이죠. 버라, 어, 속도죠. 속도. 그 다음 버라이어티. 그리고 이 데이터의 다양성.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인데 앞서 얘기했듯이 요 세 가지 V를 기준으로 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이 빅데이터의 특징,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크기로 보면 이전의 데이터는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규모에서 테라바이트, 페타바이트, 엑사바이트까지 확장이 되고 있죠.
동영상 하나만 봐도 우리가 이전엔 저화질이었지만 고화질, 초고화질, 유에이치디 화질로 우리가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정형화되어 있는 데이터입니다. 예를 들면 고객의 신상정보, 주소나 전화번호나 뭐 기초정보죠. 이름이라든지 이런 데이터 정보가 있었던 반면에 동영상 정보나 뭐 어떤 고객의 노래하는 정보, 음성 정보라든지 또는 메시지를 주고받는 정보라든지 위치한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정형화된 데이터로서는 다룰 수가 없는 한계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비정형 데이터까지도 어떻게 관리할 거냐라는 게 이 빅데이터의 출발점이 됩니다. 그 다음 속도 문제입니다. 속도. 아까도 속도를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데이터가 만들어지면 재활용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유통기간이 필요합니다. 유통이란 건 재활용 또는 분석해서 재처리되는 데이터의 생성부터 소비까지의 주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유통활용 주기는. 그래서 수시간, 수주 걸렸던 이 데이터 활용을 분초 단위로 굉장히 짧게 가져가고 있죠. 분석하기 위해서 이렇게 짧게 갈 수도 있고요. 또는 새로운 가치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빠른 접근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빅데이터의 특성을 가지고 사물 인터넷에 적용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지금 현재 시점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빅데이터 분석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떤 처리 과정을 거쳐서 빅데이터를 분석하느냐? 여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전문 프로그램 그리고 솔루션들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이제 강의를 하면서 왜 넣어놨냐 하면 이제 앞으로 사물 인터넷뿐만 아니고 빅데이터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리라고 봅니다. 그럼 그분들이 아, 어떤 프로그램을 공부를 해야 되느냐, 어떤 부분으로 접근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 그림을 넣어놨고요. 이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컴퓨팅 기술에는 이제 데이터 소스를 분류하는 작업, 그리고 수집하는 작업, 그리고 저장하는 작업, 그리고 이러한 것들 저장된 데이터를 처리하는 작업, 그리고 따로 분석하는 작업까지 일반적으로 개발자들이 대부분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웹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개발자들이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부분이 이 유아이 파트죠. 표현을 어떻게 해줄 거냐, 사용자가 식별하기 쉽게, 어렵게 만들어져 있는 데이터를 사용자가 식별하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어떻게 표현할 거냐라고 고민하게 되는 게 이 처리 과정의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팅 기술은 데이터 소스 부분은 뭐 그렇게 원천 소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 파일을 떠올리시면 됩니다만, 더 확장해서 소셜 정보라든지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전화기의 데이터 정보, 그 다음 동영상 정보, 이런 것들, 사진 찍는 정보라든지 전부 다 들어가 있죠. 이런 게 데이터 소스에 포함이 되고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일일이 수작업으로 사용자가 일일이 입력하는 경우 또는 자동으로 입력하게 만드는 거, 뭐 소셜의 특정 문구를 가진 문자열이 들어있는 이 실시간 데이터를 뽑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 크롤링 한다라고 하는데 뽑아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센서 마찬가지죠. 센서가 가지는 뭐 온도 변화 또는 습도 변화, 이러한 정보들을 수집할 수가 있는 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럼 이러한 수집된 데이터들, 이걸 어디에 저장할 거냐, 어떤 형식으로 저장할 거냐라는 게 이제 저장 방식인데요. 여기는 정형과 비정, 비정형 데이터가 있고요. 그다음 데이터도 등급이 있죠. 공개용, 비공개용. 그리고 아주 중요한 데이터, 잃어버려도 상관없는 데이터. 이런 식으로 다양한 등급들이 존재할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어디에 저장할 거냐, 저장 매체도 다양화되어 있죠. 요즘은 우리가 쓰고 있는 건 에스에스디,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칩에 이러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형태로 발전이 되고 있는데, 뭐 속도도 빨라지지만 무게가 아주 가벼워지고 있죠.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수집된 데이터를 어디엔가 저장을 했는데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하면서 관리를 하게 할 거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 근래 빅데이터를 공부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개발 쪽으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접하게 된 용어들이 나오게 됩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 노에스큐엘이라고 하는 건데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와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이것도 하나의 저장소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자동화된 과정을 거쳐서 전처리하는 이 프레임워크도 있습니다. 하둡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요. 분산 처리 또는 병렬 처리 뭐 이런 작업들을 저 할 수 있는 도구들이 있어요. 그게 하둡이라고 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 다음 분석 작업이에요. 분석에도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어요. 전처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전처리 과정은 표현하기 이전 단계의 전처리 과정이고요. 분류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죠. 처리된 데이터를 다시 재분류하는 작업, 그리고 처리된 데이터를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데이터를 따로 재가공을 해서 분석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분석 작업들 그리고 재저장하는 작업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게 요즘에 인공지능 하나의 기초 형태가 되었죠. 분석하고 재, 재저장하고 다시 이걸 사용자한테 예측, 예측되는 자료를 알려주는 과정, 그런 게 인공지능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됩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쪽에 이러한 기술들, 정보 처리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이제 노란색 부분을 크게 생각을 하시고 그 밑에 있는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 정보기술, 빅데이터가 가지는 컴퓨팅 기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리라 보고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빅데이터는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적용하기 위해서 자원, 데이터 자원이 필요하고요. 데이터 자원이 뭐 온도를 측정해야 되는 자료라고 하면 정확한 자료가 필요하죠. 온도가 정확해야 되는데 어느 날 영 도가 되어 있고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불특정하게 한두 개씩 오류가 생기는 그러한 데이터들은 품질 관리에 있어서 아주 애를 먹습니다. 그래서 자원이라고 하는 부분, 빅데이터 원본이죠. 그 다음 빅데이터를 가공하는 거, 앞서 그림에서 살펴본 겁니다. 저장하고 관리하고, 그 다음 데이터를 처리하는 부분, 그 다음 분석하는 거, 자연어 처리, semantic, 아까 얘기했던, 이전 시간에 얘기했던 semantic 처리, semantic 검색이죠. 자연어 처리, 의미 분석, 데이터 마이닝, 그리고 시각화시키는 표현, 여기까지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들어가 있는 아까 정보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인력이죠. 이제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 인공지능과 그리고 여기에 이 데이터 처리 그리고 분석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학자들, 개발자들, 공학자들, 그리고 경제학, 통계학, 심리학 등 다양한 학문들이 여기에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data scientist라고 하는 새로운 직업 자체가 생겨났죠. 데이터 분석하고 처리하는 데 일조하게 되는 과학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시, 시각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음, 디자이너라든지 그다음 어, 기타 어, 웹 frontend publisher 등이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쪽이 이쪽이 됩니다. 그래서 자원, 인력, 기술이 제대로 돌아가야 빅데이터가 성공적으로 데이터가 보여지게 된다는 거 살펴봤고요. 그 다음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는 우리가 실제적으로 접한 거는 알게 모르게 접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릅니다. 왜냐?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구름을 우리가 눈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만 눈에 볼 수 있는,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재료는 아니죠.
그래서 클레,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으면서도 실제로는 이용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용하는 아주 흔한 클라우드 서비스는 백업 용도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이미지 백업이죠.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백업을 하고 있는 서비스들을 클라우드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그런 이 사물인터넷과 관련된 클라우드 서비스는 아주 중요한 관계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클라우드가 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 다음 클라우드 환경이 사물인터넷하고 어느 정도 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라우드 서비스는 인터넷 기반입니다. 인터넷 네트워킹 기반의 자원, 소프트웨어 및 정보 인프라를 제공하는 형태로서 인터넷을 통한 요청형 제공방, on demand입니다. 요청을 하게 되면 요금을 지불하고 사용한 만큼 지불하는지 먼저 지불해서 사용을 하든지 형태는 다르겠죠. 지불하는 형태는 차이가 있습니다만 요청을 한 경우에 제공하는 형태, on demand 방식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스토리지, 저장소나 서버나 소프트웨어를 인터넷을 통해서 빌려 쓰는 방식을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공하는 분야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인프라 전반을 제공하는 거, 플랫폼만 제공하는 거, 그다음 소프트웨어만 제공하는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인프라 전반을 제공하는 형태는 아이에이에스, Infrastructure as a Service라고 하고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경우에는 Platform as a Service, 피에이에이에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 소프트웨어는 에스에이에이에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 사업자가 어느 영역만큼 제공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형태가 다르게 되어 있는데, on-premise 형태, on-premise 형태의 이 방식은 예전에 여러분들 회사의 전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죠. 물리 서버에 모든 게 다 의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 클라우드가 실제 사물인터넷에서 적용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뭐 교통이라든지 에너지라든지 산업 전반에 이러한 센서, 센서 장비들이 수집하는 데이터들을 이 게이트웨이 장비를 통해서 사물인터넷 게이트웨이 장비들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통신업자들이 제공을 합니다만 게이트웨이 장비를 통해서 클라우드 저장소에 이러한 이 수집된 데이터가 빅데이터 형태로 저장이 되고 재가공되어서 우리 일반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서비스는 아주 사물인터넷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어 있고요. 보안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수집된 데이터가 오염이 되지 않도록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이 서비스를 대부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디바이스 하나하나가 데이터의 생산자뿐만 아니라 소비자로서도 역할이 수행이 되도록 클라우드 서비스가 밀접하게 사물인터넷과 결합되어 있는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게 이 사물인터넷과 결합된 서비스, 클라우드 서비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본 게 이제 사물인터넷과 결합된 정보기술은 어떤 게 있는가, 크게 두 가지, 빅데이터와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외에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만 조금 어려운 얘기가 없잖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정보기술에 대해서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실제 사물인터넷이 우리 실생활에 어떠한 방식으로 쓰이고 있느냐, 헬스케어, 그리고 스마트 환경, 그리고 connected car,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